그리고 허벅지 봐봐. 딱 그 흰 부분.
아이, 그런 거 좀! 칸타렐라. 인멸 속성.
물보라가 너에 관한 소식을 전해줬지.
그래? 아이, 자꾸 시선이. <clears throat> 한번 써볼까? 카멜리아가 더 귀엽긴 한데. 어, 물속에 있는 것 같다. 이야, 물고기 날아다니네. 다리가 반짝반짝거리는데?
왜요?
선생님, 칸타렐라가 어떻습니까? 내가 체험을 한번 써봤는데, 그냥 다리가 반짝반짝 빛나는 거 빼고는 별로 마음에 안 들거든?
응. 걔 얼굴을 확대해봐.
얼굴을 확대해보라고?
어, 얼굴을 확대해보면 눈가리에 반짝이를 붙여놨어.
어.
장난 아니야, 진짜.
소식을 전해줬지.
확대가 안 된다고? 그럴 리가.
아, 이거 그 뭐냐. 공명체인 하면 확대되긴 하네.
응.
어, 이게 왜? 아유, 막 낼름낼름 거리는데? 혓바닥 안에 그게 있네.
어, 그리고 얼굴을 봐봐. 눈가리를 봐봐.
눈깔이 봤는데 왜?
반짝반짝거린다고.
어, 잠깐만. 이거 체험을 들어가 봐야 하겠는데? 기다려봐. 체험을 들어갔어요.
바닷속 세상에
아, 들어가라,
눈깔이,
한 거야.
들어가.
눈깔이를 봤어.
어때? 이쁘지?
반짝반짝거리진 않는데?
어, 그래?
어.
그 뭐 효과 있을 때 반짝거리는 건가?
아, 그래?
아니, 진짜 장난 아니야. 기다려봐. 내가 이거 스토리 밀고 보여줄게. 눈에 그 섀도우, 금색 섀도우 붙였다고.
아이, 기다려봐봐. 한번 때려보고.
그리고 허벅지 봐봐. 딱 그 흰 부분.
아이, 그런 거 좀! 그런 건,
거기 딱 접혀가지고 살 눌린 거 보이냐고.
아, 그런 것 좀 하지 마. 아니, 근데 얘,
그, 어,
칸타렐라, 아이섀도우 안 보여.
어.
그 궁 쓸 때만 보여.
에헤이, 다 보여.
독이여,
아,
네가 너무 그 지금 안 뽑고 싶은 마음이 강한 거야, 이 사람 이거.
심연을 삼켜.
아, 아니, 근데 얘,
영롱단 속일 걸 속여라.
뭔가 좀 그게 어색해. 미드 라이너가 좀 어색해. 어떻게 생각해?
씨, 미드라인 약간 어색한 거 있긴 한데 보다 보면 오히려 적응돼.
안 되겠네.
아니 진짜 걔 하나만 보고 있으면 적응된다니까?
아이, 아, 얘 보다가 카멜리아 보니까 좀 뭔가 없다?
그래, 없다니까.
뭐지? 아이, 뭐야, 이거 비교하라고 두 개 같이 넣어놨네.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 짤 올리는 거 아니야.
아, 아이고, 적당히 해야지, 이거.
개웃기다고.
어, 이거.
근데 약간 룩이 나를 자극시켰어.
음?
너무 색감이 좋아. 전체적으로.
색감.
왜냐면 명조가 좀 뇌절인 게 보면 초창기에 나온 캐릭터들 보면 옷 색깔이 뒤죽박죽 뒤죽박죽이야.
음,
그리고 최근에 브렌트도 되게 뒤죽박죽이거든, 색깔?
음.
오랜만에 깔맞춤을 기깔나게 했다. 걔 약간 해파리 컨셉이라 물속에서 헤엄칠 때 장난 아니야.
어, 얘 힐러야?
힐딜.
힐딜? 힐도 돼? 어, 그러네.
어.
치료 보너스가 있네?
어, 걔 힐, 그러니까 힐이 많이 되는 건 아니고 딜도 많이 되는 건 아닌 애매한 캐릭터거든?
어. 아, 얘가 로코코 같은 모아주는 거 있으면 딱 좋았는데.
걔가 그거 있다 그랬어. 느려지는 거 애들. 몹들. 근데 한 번 치면 끝, 그, 풀린대.
뭐, 아, 슬로우 효과.
응. 솔직히 파수이 씹삭이지.
아, 그럼 얘 쓸 일이 없겠네?
글쎄? 그건 모르겠어. 근데 걔가 그러니까 힐이 많이 필요하지 않을 수 있잖아. 컨이 좋으면.
어,
그러면 걔는 파수인보다 한 10만 딜, 20만 딜을 더 넣어주는 거야. 사람들이 그 절지 알지, 절지.
어.
힐대는 절지인데 절지보다 부스트가 좀 적은 그런 느낌이라 그러더라고.
아, 근데 절지가 부스터 때문에 쓰는데.
근데 힐이 되면서 그 절지의 기능을 하잖아.
어.
근데 그리고 이쁘잖아. 절지 못생겼잖아.
아, 그렇긴 해. 그래서 못, 안 뽑았어.
어, 어, 그거 생각하면 금이랑 쓸만하다 이거야.
음.